69주년 기념예배. 지난 7월 4일은 문래동교회 창립 69주년 기념주일이었습니다. 이날 예배엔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 남성 중창단의 특별 찬양과 창립 70주년을 준비하며 진행된 행사 소개 영상이 상영되었습니다. 또한 올해 초 은퇴하신 이영화 장로님과 늘 교회를 위해 물심양면 헌신하신 남봉길 장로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회가 69년간 복음의 등대로 굳건하게 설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의 은혜와 교회를 위해 헌신한 성도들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문래동교회가 지역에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맥추감사주일. 감리교회력에 따르면 매년 7월 첫 주를 맥추감사주일로 지킵니다. 하지만 7월 첫 주는 우리 교회 창립 기념주일로 지키기에 지난 7월 18일 주일을 맥추감사주일로 지켰습니다. 이날 예배에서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맥추감사 예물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안타깝게도 코로나 확산으로 격상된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많은 성도가 한자리에 모여 예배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온 성도의 마음만큼은 감사로 가득 찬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감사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길 소망합니다.
본당 음향, 조명장비 교체. 7월 첫 주일부터 본당에서 예배하는 이들이 예전보다 좋은 환경에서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배자가 온전히 예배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도록 본당 메인 스피커와 조명 장비를 교체한 겁니다. 코로나의 두려움으로부터 해방되어 자유롭게 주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길 소망합니다. 또한 정해진 예배 시간 이외에도 본당의 문이 열려 있으니 조용히 주님과 만나는 공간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모두가 무더위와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전하는 이때 때로는 쉬고 싶고 가끔은 자신을 위해 잘 차려진 밥 한 끼가 필요하실 우리 어머니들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찾아가는 교회를 준비했습니다. 7, 8월 원하는 시간, 원하는 장소, 원하는 메뉴 무엇이든 오케이. 아이들이 좋아하는 메뉴도 알게 되고 가정의 소식도 듣게 되고 서먹한 관계는 진한 관계로 발전하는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7월 26일에서 8월 21일 매일 저녁 8시 30분 사도행전과 로마서 읽기를 진행함으로써 육을 먹이시고 영을 먹이시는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중고등부는 뜨거운 여름을 함께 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먼저 특별 예배 보이는 라디오를 통해서 서로의 사연을 나누고 공감하며 말씀과 찬양으로 하나 되었습니다. 예배는 결국 우리의 삶 속의 것이며 참여하는 것임을 깨닫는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또한 8월 1일, 7일, 8일 총 3차시에 걸쳐 온라인 여름 수련회를 진행했습니다. 비록 같은 공간에 모여 예배할 수는 없었지만 온라인을 통해 연결의 끈을 놓지 않으며 다시금 하나 되는 공동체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수련회 때의 마음을 놓치지 않으며 매일의 삶 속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는 중고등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나지 않을 듯하던 여름이 지나고 선선한 바람이 찾아오는 때입니다. 아이들은 다시 학교로 돌아가 새로운 한 학기를 준비합니다. 몸과 마음 더불어 영적으로도 성장하고 풍성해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관심과 기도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 7월 10일 토요일과 11일 주일 이틀에 걸쳐 거룩한 땅이란 주제로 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수련회를 앞두고 계속된 비 소식에 걱정했고 갑작스러운 코로나 확진자 증가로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수련회 당일 비는 그치고 거리두기 단계 격상은 수련회 이후인 12일 월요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치러진 수련회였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알찬 프로그램들로 꾸려졌습니다. 예배와 강의를 비롯해 그림 그리기, 작사하기, 기도램프 만들기, 나에게 편지 쓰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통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거룩한 인간인 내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거룩한 땅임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오랜만에 함께 모여 얼굴을 보고 웃을 수 있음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